인터뷰에 앞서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 자동화 설비과에 재학 중인 송민규.
정진영입니다.
혹시 대회에 참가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
처음엔 그저 고등학교 삼 년을 알차게 보내고 싶고 메카트로닉스가 그저 멋있어 보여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 열심히 훈련하고 있는 선배들 모습을 보면서 내가 메달을 획득, 획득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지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훈련하는 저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훈련을 하면서 향상된 저의 실력을 대회에서 입증하고 싶어 참가하게 된 것 같습니다.
기능경기대회에 참가하신 종목인 메카트로닉스는 어떤 종목인가요?
기계공학의 메카트로닉스와 전자공학의 electronics의 합성어로 기계와 전자를 사용하여 하드웨어 구축과 피엘씨를 이용한 프로그래밍으로 미니 자동화 공장을 만들어내는 종목입니다.
전국 기능경기대회 출전 자격은 혹시 어떻게 되나요?
전국 기능경기대회에 출전하기 위해선 그해 지방기능경기대회에서 메달을 수상해야 하는데 제가 금메달을 수상하여 전국 기능경기대회 출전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전국 기능경기대회에 출전하시게 되었을 때 그때 소감을 여쭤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전국대회를 출전한 경험이 있어 긴장은 많이 되지 않았는데 금메달을 목표로 선생님들의 기대에 보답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회 중 많이 긴장하여 원래 본 실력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입상자님의 경우는 어떠하셨고 그의 해결 방안은 어떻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전국대회 출전 경험이 있어 긴장이 덜 되었지만 그래도 대회에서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수없이 머릿속으로 과제를 시뮬레이션 했던 것 같-, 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전국기능경기대회가 비대면 방식으로 채점을 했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었나요?
저희 직종 같은 경우에는 경기장 내에 절반을 나누는 천막을 치고 선수들이 반으로 나뉘어서 경기를 하였습니다. 채점은 A조, B조로 나눠서 A조가 채점이 끝나면 경기장 퇴실을 하고 그 뒤에 B조가 채점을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전국 기능경기대회 수상 소감은 무엇인가요?
금메달을 수상하니 그 순간에는 멍했지만 시간이 지나니 정말 기분이 좋았고 지금까지 훈련했던 저를 지켜보았던 선생님분들 그리고 부모님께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의 목표와 그 이루고 싶은 꿈이 있으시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현재의 목표는 메카트로닉스 직종의 국가대표가 되어 국제기능올림픽 대회에서 메달을 수상하는 것이고, 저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현재 꾸준히 매일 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꿈은 졸업하기 전까지 회사에 필요한 전문 지식을 습득하여 대한민국 최고의 설비 엔지니어가 되는 것입니다.
정진영 입상자님께 숙련기술이란?
저에게 숙련 기술이란 끊임없이 연구하며 그 과정 속에서 자신만의 노하우를 갈고 닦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